다이어트 1주차에 출퇴근용 식단을 찾아봤는데 마녀스프라는 음식이 효과적이라고 해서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때려 넣어 만들어봤습니다. 간단한 맛남의 커스텀 마녀스프 레시피 구독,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 양파 3개 절반으로 나눈 다음 최대한 양파를 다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냉동실에 짱 박혀있던 샐러리도 꺼내서 썰고 양송이버섯 대신 저렴한 새송이버섯 준비해서 새송이를 조금은 두껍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7일치라 닭다리살은 800g을 준비해서 최대한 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그래야 포만감도 들고 보기에도 좋다 생각합니다. 토마토는 카스텔로사의 필드 토마토 통조림을 쓸 건데 이거 큰 토마토가 그대로 4개 들어가 있어서 퓨레보다 훨씬 더 토마토의 느낌이 확 납니다. 이렇게 재료를 잘 준비해주세요. 웍에 올리브오일 많이 넣어준 다음 마늘 6개 분량의 다진 마늘 넣어주세요. 다진 생강도 조금 넣어준 다음 잘 볶아주세요. 썰어둔 양파를 팬에 넣어서 노릇하게 잘 볶아주세요. 양배추 반통을 큼직하게 잘라서 웍에 넣어주세요. 사이즈가 좀 작았던 것 같아 큰 냄비에 옮기고 새송이버섯과 샐러리를 팬에 넣어주세요. 중불로 계속해서 야채들을 잘 볶아주세요. 다진 돼지고기 400g과 썰어둔 닭고기 넣어주세요. 고기들을 살짝 익을 정도로 잘 볶아주세요. 물을 야채와 고기가 조금 잠길 정도로 넣고 치킨 스톡 톡톡 넣어서 계속 끓여주세요. 토마토 통조림 2개를 팬에 다 넣어준 다음 토마토를 으깨주면서 계속해서 잘 섞어주세요. 소금 간은 살짝 더해서 스프를 잘 섞어주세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도기의 스프 건더기를 담고 국물을 자작하게 넣어서 준비해주세요. 통후추를 갈아주고 파슬리를 톡톡 뿌린 다음 파르미지아노 뿌려 요리 완성입니다. 토마토와 닭고기의 감칠맛이 너무 맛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씹히는 샐러리와 돼지고기도 딱 좋아요. 이거 일주일치를 만든 거라 꽤나 양이 많아 보이는데 퇴근 후에 헬스하고 와도 안심입니다. 그럼 오늘 식사도 맛있게 하세요.